요즘에 보니까 밸런스 게임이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극과 극의 어떤 상황을 던져놓고 너는 어떤 상황을 선택할래? 라는 그 어떤 질문을 던지는 거죠. 10개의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1번, 2번으로 실시간 댓글창에 답을 달아주시고요. 그냥 답을 다는 게 아니라 나는 1번이라면 왜 1번인지, 2번이라면 왜 2번인지 아주 간략하게 그 내용을 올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 또한 여러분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번. 여러분들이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죠? 학교 선생님 너무 좋아요. 정말로 정말로 좋아요. 천사야. 너무 행복해. 근데 학교에서 먹는 급식이 똥맛인 거야. 2번. 학교 선생님들 너무 무섭고 교칙도 빡세요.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요. 그런데 급식이 백종원급이에요. 여러분, 1번을 선택하실 건가요? 2번을 선택하실 건가요? 실시간 댓글창에 여러분의 생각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도 함께 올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주영이는 지금 후자 2번이라고 했어요. 네. 학교는 밥심이다. 그러니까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은 뭐 공부보다는 학교는 먹기 위해 가는 곳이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해요. 1번이라고 또 다는 친구들이 꽤 있네요. 예원이는 급식 똥맛 쌤한테 부탁해서 시켜 먹는다. 다른 친구들은 똥맛 급식을 먹는데 예원이만 혼자 도시락을 시켜 먹겠다. 대단하다. 네. 경민이는 1. 하하, 유봉이 저래요. 선생님들 너무 좋은데 급식이 똥맛이다. 우리 지금 청소년 친구들 중에서 유봉 간 친구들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고1 친구들 중에서도 다 유봉인가? <laughs> 그렇죠. 예. 또 하음이는 2번. 예. 학교 무섭고 힘들어도 또 급식이 맛있으면 좋다. 예. 지혜도 유봉이죠. 그러니까 이제 학교의 현실에 맞게 지금 가는 친구들도 있고 바라는 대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예인이는 2번이라고 또 올려줬어요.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 3년 동안 친구 없이 전교 1등. 2번. 친구는 완전 많은데 전교 꼴등. 여러분은 무엇을 하실 건가요? 김인태 선생님은 학생이라면 1번이겠다라고 올려주셨네요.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2번이다 라고 올려주셨고요. 예. 부모님의 마음도 있으시고 또 학생의 바라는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강은이는 지금 1번이다. 3년 동안 친구 없이 전교 1등 하겠다. 나는 아싸로 그냥 전교 1등 다 때려버리겠다 하는 거죠. 네, 김영희 선생님, 2번이 쌤도 급식도 기억에 남죠. 아, 아까 전에 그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준이, 이거 무조건 1이요 했는데 준이는 왜 1이냐면 지금 고3이니까 1이지. 그지? 근데 우리 친구들이 대부분이 1이네? 혜원이, 지혜, 수연이, 하음이, 예원이. 너네들 그러니까 친구가 없지. 그지? 너네들 그러니까 친구가 없지. 난 친구 없어도 된다. 아싸로 살아야겠다. 나는 그냥 1등 하면서 살아가야겠다 하는 거죠. 지혜는 전교 100등 정도면 2인데 꼴등이면 <laughs> 어떡하냐. 대학교 못 간다. 야, 너네들 내신은 망쳤는데 수능으로 그냥 빡 때려버리면 되지 않아? 그러니까 너네들 진짜 실력이 그랬던 것이 아니라 친구만 <laughs> 왕창 사귀고 그런 애들 있잖아. 친구도 많은데 공부도 잘하는 애 있잖아. 너네들 그 정도는 되지 않는 거야? 그래가지고 학교에서 꼴등이었는 줄 알고 보는데 수능 딱 보니까 수능 내신 1등급 이렇게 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지혜가 친구만 없으면 서울대 보내준다는 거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전교 1등이라는 것은 예, 내신 1등급을 말하는 거예요. 내신. 수능 1등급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여러분. 수능과는 <laughs> 별개입니다. 예, 어쨌든 여러분들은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는 게 낫다라고 또 올려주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 아미 앞에서 방탄 까기. 2. 전도사님 앞에서 전도사님 까기. 아미가 누군지 알죠? 예, 방탄 팬클럽 이름이에요. 아미 앞에서 방탄 까기. 전도사님 앞에서 전도사님 까기. 이제 2번 올렸어? 그러니까 방탄 아미가 더 무섭다. 그게 낫다. 그거지 지금. 감당 불가. 너네들 아미 앞에서 방탄 깔 수 있어? 아, 너네들 지금 내 앞에서니까 지금 1번이라고 하는 거지. 만약 나랑 같이 있지 않았으면은 2번이라고 했을 것 같다 보니까, 그지? 아, 너네들 너무 지금 가식적으로 말하는 거 아니냐? 너네들이 지금 아미 앞에서 방탄을 까겠다. 너네들 방탄팬이 아니니까 지금 하는 소리일 수도 있겠다, 그지? 내가 예상한 것과 다른 지금 답이 나오고 있네. 너네들이 너무 동방예의지국 예절을 지키는 거 아니나 싶다. 그지? 그지? 인정하지. 모르겠다. 다음 거 보자. 다음 건 어떻게 하나 보자. 좀 여러분 솔직하게 답을 다시요. 수련회 가서 전도사님 세조식하기. 내 발 닦아준다는 거예요. 2번 수련회 가서 전도사님 설교 2시간 듣기.
내 발 닦아줄래? 내 설교 2시간 들을래? 너네들 20분, 30분 들어도 지루해가지고 죽으려고 그러잖아. 그 설교를 2시간 들을래? 아니면은 내가 발 안 닦았고 그 발 상태로 내 발 막 떼끼 넣는데 너 닦아줄래? 그래, 여기서 진심 나오는 거지. <laughs> 여기서 진심 나오는 거지. 뭘 하든 괜찮을 것 같다고? 뭘 해도 힘들겠지. <laughs> 뭘 해도 힘들겠는데 그 중에서 차선책, 최선이다 라고 하는 게 내 발 닦아주는 게 낫다. 지금 1번 올렸던 건 뭐냐? 설교 듣는 거 힘들다, 지루하다, 죽겠다 지금 생각하는 거지. 여기서 여러분의 진심이 나오는 겁니다. 그쵸? 예언아, 그렇게 위로해주지 않아도 괜찮아. 그렇게 위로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내가 보통 설교 15분에서 20분 하고 있는데 설교 더 줄여야 되나 모르겠다. 이거 어떡하냐. 그러면 너네들 이렇게 하자. 내가 설교 시간 줄여주는데 만약에 교회 들어오면 내 발 닦아주는 거다. 1번 한 친구도 내 발 닦아주는 거야. 주일날 예배 시간에. 내가 지금 이름 다 기억한다. 예원이, 주영이, 강은이, 지혜, 수연이, 혜원이, 선영이, 예인이. 너네들 내 발 닦아주는 거야, 이거. 교회 들어와서 내 발 닦아주고서 예배 드리는 거야. 알았지? 나 다 기억했다. 지금 이거 실시간 댓글창에 다 남았다. 다음으로. 1. 유튜브 악플만 달리는데 월 수익 1,000만 원. 유튜브 선플만 달리는데 구독자 100명. 무엇을 하실 건가요? 여러분이 만약 유튜브를 한다면은, 그리고 이미 유튜브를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1번을 하실 건가요? 2번을 하실 건가요? 여기에서 여러분의 가치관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다 1번이야. 그러니까 악플 달려도 좋다. 욕먹어도 좋다. 나는 자본주의의 노예가 되겠다. 자본주의 괴물이 되겠다. 지금 다 1번 달고 있어. 경민이만 지금 2번, 지혜도 2번. 돈보다는 그래도 선분 달리고 구독자 100명으로 나만의 세상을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악플 별 상관 안 쓴다. 그러니까 돈만 벌면 <laughs> 된다. 준이의 결론입니다. 네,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1번 최악 대 최악입니다. 평생 양치 안 하기. 2번 평생 머리 안 감기. 예언이는 정커 정신 승리하면 된다고 말했네요. 1번 평생 양치 안 하기, 평생 머리 안 감기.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실 건가요?
이거는 좀 갈린다. 그지? 좀 갈린다. 야, 너네들 그 이유를 좀 올려봐봐. 이유를 올려봐봐. 주영이는 중립. 그러니까 주영이는 중립이라는 건 뭘 말하는 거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중립은 아, 양치해야 되는데 머리 감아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알고 있는 주영이는 왜 중립인 줄 알아요? 원래 머리도 안 감고 원래 이빨도 안 닦는데 뭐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어디 있어요? 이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전곡을 찔렀냐? 주영아? 머리는 밀면 된다. 여러분, 곧 지혜가 머리 삭발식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우리 함께 지혜의 삭발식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이 예배 시간에 주일날 지혜 데리고 와가지고 유튜브 보면서 삭발식 준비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언이는 양치는 정말 너무 불쾌할 것 같다. 그러니까 예언이도 머리로 본 것 같아요. 주영이, 저 씻는 거 좋아합니다. 나한테 말하지 말고 주영아, 혜원이랑 수연이랑 잘 얘기해봐. 정말로 잘하고 있는지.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1번, 만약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원하는 얼굴로 태어나기. 2번, 다시 태어난다면 원하는 사람과 결혼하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1번은 원하는 얼굴이라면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연예인 얼굴을 말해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사람이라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연예인이나 뭐 배우나 이런 사람들, 가수나 있을 거 아니에요. 함께 한번 올려봐 줘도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사실 이를 안 닦아도 불쾌하고 머리를 안 감아도 불쾌한 거예요. 최악 중에 더 최악, 내가 버틸 수 있는 건 뭐냐라고 하면서 아까 말했던 거예요. 선영이 1번, 혜원이 2번, 주영이 1번, 수연이 1번, 예원이 1번, 강은이 2번 했는데 1번이라면은 어떤 얼굴을 원하는지 한번 올려주시고요. 2번이라면은 원하는 사람은 누구인지, 우리가 모두 알 수 있는 어떤 연예인, 대중에 알려져 있는 사람의 이름을 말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올려봐 주세요. 이것도 좀 갈리는 것 같네요. 1번일 수도 있고 2번일 수도 있고. 강은이, 돈 많은 사람하고 결혼하고 전신 성형 해달라고 하기. 강은이가 대단하다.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은 돈 많은 사람인 거고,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전신 성형을 하겠다. 그래.
강은아, 할 말이 없다, 내가. 주영이, 최준이 누구야? 난 최준이 누군지 몰랐어. 연예인이야? 주영아? 주영아, 최준 꼭 남자 이름 같은데 너 남자랑 결혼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지? 강은이가 너무 충격적인 얘기를 해서 여기까지만 하자. 넘어가자. 1번, 100억 있는 집안의 원수와 사귀기. 2번, 100억 빚 있는 이상형과 사귀기. 무엇을 하실 건가요? 아, 주영이 최준 얼굴로 살아가겠다 그거구나. 이해했습니다. 100억 있는 집안의 원수와 사귀기. 너네들은 자본의 괴물이다, 진짜. 다 1번이야. 이야, 다 1번이야. 참고로 원래 내가 내려고 했던 문제는요, 100억 있는 집안의 원수와 사귀기, 그리고 10억 빚 있는 이상형과 사귀기잖아요. 여러분 요거 명심하세요. 요즘에 부모님들 세대, 어른 세대가 되면은요, 많이 빚이 있는 분들은요, 10억 정도 빚이 있을 수가 있어요. 현실적으로요. 왜냐면은 집을 사기 위해서 대출을 받으시거든요. 차를 사기 위해서 빚을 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대학교에 가면은요, 부모님이 다 대주시기도 하지만 학자금 대출을 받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100억은 너무 현실성이 없어서 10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것만 기억하세요. 경민이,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제일 처리해 줄게요. 남자친구들, 남자들 있지? 경민이 같은 여자를 만나. <laughs> 경민이 같은 여자를 만나야 되는 거야. 경민이가 말하잖아. 자기가 돈 벌어가지고 flex 한다잖아. 경민이 같은 여자를 만나야 되는 거야. 알았어? 경민아, 기대할게. 9번입니다. 1번, 5초 후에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 얻기. 2번, 5초 전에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능력 얻기. 여러분은 1번인가요? 2번인가요? 미래로 가볼 건가요? 아니면 과거로 가볼 건가요? 그리고 혹시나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다면 여전히 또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초 후에 미래를 가본다면은 뭔가를 알기를 원하는 걸 거고, 그렇죠? 그리고 5초 전에 과거로 돌아간다면은 뭔가를 되돌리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겠죠. 지혜는 둘 다 싫다. 나는 지금을 살아가겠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은희는 5일 전이면 2를 고른다. 5일 전이 아니라 5초, 5초기 <laughs> 때문에 1번이 낫겠다. 뭐 그런 것 같아요. 과거는 그냥 지나간 거니까 미래로 가겠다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만약에 1번이라면은 5초 후에 미래를 가면은 어쨌든 미래에 벌어질 순간의 일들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 2번 지금 내가 생각했던 거가 나왔는데 2번 복권 번호 본 다음 바로 고. 그러니까 이제 주영이가 지금 잘못 얘기한 것 같은데 1번인 것 같아요. 그렇죠? 복권 번호 본 다음 바로 고. 미래를 가야지 복권 번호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주영아, 그치? 상아, 5년이면 미래로. 근데 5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그러면 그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좀 갈리네요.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에요, 이제 여러분. 1. 무엇을 선택하실 것인가요? 요플레 뚜껑 그냥 버리기. 2. 쭈쭈바 꼬다리 그냥 버리기. 그냥 버린다는 의미가 뭔지 아시죠? 요플레 뚜껑 열면은 그 뚜껑에 요플레가 묻어있죠. 쭈쭈바 꼬다리 꺾으면은 쭈쭈바에 그 아이스크림이 덩어리가 남아있죠. 그거를 그냥 버릴 건데 1번에 그냥 버릴 거냐 2번에 그냥 버릴 거냐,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실 건가요? 주영이 아까 전에 본 다음 과거로 간다. 갈립니다. 지금 2번이 조금 많은 것 같은데 이건 못 참지, 그치? 발암물질. <laughs> 뭘 발암물질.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1번입니다. 1번 못 참습니다. 저는. 저는 1번입니다. 무조건.